그 이천수가 축구 선수였는데 느닷없이 국민의힘으로 들어가서 선거 유세를 했죠. <clears throat> 근데 이제 오늘 본 사진이 이천수가 김건희의 인물이다. 그러니까 김건희가 추천한 스카우트한 인물이라는 사진을 정치 10단 채널에서 공개를 했는데, <clears throat> 그 왜 하필이면 또 원희룡, 그 선거하는 유세하는 사람이 많은데 왜 원희룡 옆에 붙어 있을까? <laughs> 저기 정치 10단 그 채널에서 말하기를 뭐 개목줄처럼 이렇게 따라다녔다 이렇게 얘기하는데, 그걸 보고 제가 한 가지는 확실하다는 걸 이제 느끼는 게 뭐냐면, 그 양평 프로젝트, 김건희 일가한테 도움이 되는 그 고속도로 변경을 주도한 사람이 김건희라고 추정을 하는데, 그 문제를 그 실질적으로 지휘한 사람이 원희룡이에요. 그러니까 원희룡을 가서 도와라, 아마 이런 지시는 충분히 했을 것 같은 심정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 이천수를 스카우트한 인물이 김건희라는 확신이 이 사진 두 장을 그 연결하면서 확신이 들더라고요. 그 이천수하고 이제 원희룡이하고 그때 그 지역구가 이재명 지역구로 가서 <laughs> 이제 대선 후보 이재명을 노려서 거기다 아마 이제 나가서 이제 그 열심히 하긴 한 것 같은데, <laughs> 근데 이제 좀 뭐라 그럴까, 선거 유세를 보면은 팔이 날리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별로 안 오고, 그런데 가서 또 어떤 사람 가서 회방 누르는 사람도 있고, 그러니까 이제 그 이쪽 민주당 쪽을 막 해방 넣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. 그 이상한 사람들 나와가지고. 그리고 이제 이천수는 원희룡을 통해서 뭐 열심히 돕는다고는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이제 자기가 욕만 먹었죠. 성과는 별로 없었고.